어. 아, 뭐, 뭐해? 저 샷, <laughs> 옆에 때 한번 쫓아가, 이 새끼야. <laughs> 미치겠네. <laughs> 야, 야.
뭐 없어. 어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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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먹었어? 어, 나 팔 배 있어, 스크트. 야, 차, 차 소리, 차 소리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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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, 알았어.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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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 야, 소염기 여기 있고, 어디 가는지 모르겠거든? 어, 어, 야, 내 쪽에 왔다. 내 쪽에 왔다. 내 쪽에 왔다. 옥상, 옥상. 우리 집 옥상, 우리 집 옥상. 나 권총이야. 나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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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어! 아, 이거 너무 많아, 지금, 여기. 아이씨. 어, 저쪽 있다, 저쪽 있다. 쏘자. 쏘자, 쏘자. 내가 그럼 어그로 끌게. 차 뒤에 있다, 찝차. 녹슨 찝차 뒤에 있다. 됐어, 됐어. 야, 저기 친구, 저기 이 층 초록 색깔 집. 이 층 집, 초록 색깔. 저기 문, 문이 방금 열렸다. 문이 방금 열렸다. 조심해라.
어, good, good, good. 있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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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지. 어, 어. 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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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 어. 저 뒤에. 근데 왜 저 뒤에 숨지? 야, 혹시 저 초소 뒤에 뭐, 새길 같은 거 있냐? 아, 어. 둘 다, 둘 다, 둘 다, 둘 다. 아, 둘 다 들어갔어. 아! 기절, 기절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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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어. 아, 왜 그래, 연호야. 너 나, 야, 밖에서 들리는데? 아닌가? 어, 둘 다 내려갔어. 앞에, 앞에. 이제 알았다. 이 자리 알았다. 예. 다시 들어간다. 너 윈체스터 쏘지마, 이씨. 총알 열일곱 발밖에 없냐? 오! 너 윈체스터 소주 죽지도 마, 이 새끼야, 이제. <laughs> 대가리. 어. 못 봤어. 봤으면 저러고 있을 수가 없어. 야, 괜히 쏘지 마. 와, 이거, 다 배율이 샀으면 뚝배기 깠다. 이거. 맞았냐? 기절이야? 어, 떴네? 기절? <laughs> 야, 와. 안돼, 세자수씨. 있다, 있다, 저 멀리. 어디, 배치기, 배치기에서 가. 어, 일단 총 먹으면 백업 갈게.
가? 말아. 얘기해. 어.